신명기 9장 1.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면 그곳에는 매우 장대하고 성읍은 크고 성벽은 높은 족속이 있었다. 족속은? 정답 아낙. 2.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땅을 얻게 하심은 이스라엘 백성의 의로움도 아니며 그 마음이 정직함도 아니요 이는 이 민족의 어떠함 때문인가? 정답 악함. 3. 하나님께서 친수로 기록하신 두 돌판은 어떠한 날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는가? 정답 총회. 4. 모세가 산에서 두 돌판을 하나님께 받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자기를 위하여 무엇을 만들었나? 정답 송아지. 신명기 10장 1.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산으로 올라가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나무궤에 넣으라고 하셨다. 이 나무의 이름은? 정답 싯딤나무. 2. 아론이 모세라에서 죽고 그 아들이 뒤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다. 이 아들의 이름은? 정답 엘르아살. 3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에 이것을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하셨다. 이것은 무엇인가? 정답 할례. 4. 야곱이 애굽에 내려갈 때에 함께한 열조는 몇 명? 70인. 신명기 11장 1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열조와 맹세하시고 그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어떠하리라 하셨는가? 정답 장구. 하나님의 명령을 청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면 하늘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 그 땅에서 세 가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하셨다. 이 세 가지는? 정답 곡식, 포도주, 기름. 3. 축복을 선포하신 산과 저주를 선포하신 산은? 정답 그리심산, 에발산. 신명기 12장 1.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한 곳에 가져오라고 하신 것은? 정답 번제 희생 11조 거제 서원물. 2. 이스라엘은 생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었지만 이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하셨다. 이것은? 정답 피. 3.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 거하는 동안에 이 지파를 저버리지 말라고 하셨다. 이 지파는? 정답 레위. 4. 가나안인들은 그들의 신들을 위하여 자녀를 어떻게 하여 그들의 신에게 드렸는가? 정답 자녀를 불살라.